안 잡힌다. 너무 멀리 있다. 와야 되는데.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너무 멀다. 미끄러, 씨.
No! No! 쭈빼기.
여기 일단 여기까지 해보자. 진짜 가만히 돌 떨어지는데. 찍고 있다.
야.
와, 아니 감시 같은데? 내 느낌은 감시야. 와, 이거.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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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감시, 감시, 감시.
감시, 감시 맞지?
<laughs> 감시 맞아.
떴다, 떴다, 씨. 와, 대박. 와, 대박. 이거 봐봐, 내 감시같이 생겼다 했지?
봤나? 감시 떴다. 와, 대박. 야, 내 찍어줘. 제가 해냈습니다. 감시를 떴습니다. 방파제에서. 어때, 달라? 와, 씨, 감시. 와, 와, 진짜 이쁘다.
안녕하세요.
오.
와, 이거. 와, 이거 25?
3, 25?
내 손 22거든.
25, 20. 예.
와, 대박. 와, 씨, 와. 힘 장난 아니야. 어때? 와, 내 씨. 대박, 감시 떴어. 내가 감시인 것 같다 했지? 그러니까 그 강 가면 잡는다니까?
뭔 개소리야!
대박이지? 안녕? 감성돔 잡았어. 감성돔이야. 감성돔 잡았어. 감성돔 잡았어. 어때?
살아있어요?
살아있어. 방금. 감성돔. 감성돔 여기 넣어요.
어디서
야, 이거 넣자봐요. 왜 이렇게 무거워, 이거? 아까 잡은 감성돔인데요. 애가 힘들어 해가지고 방생해 줄게요. 더 커서 보자. 안녕. 여기 어디지? 해간도 감성돔 방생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갔어. 야는 뭐지? 야, 뭐라고 해야 되지? 야는 잘 보여? 야는 이름이 뭐지? 야는 망둥어? 망둥어 같이 생긴. 어이구, 어이구. 몰라. 방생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끝.